오늘 아침은 이포레스트 찐 옥수수 이츠오케랑 요거트. 이거 처음 먹어봐요. 너무 기대돼. 샴또 잇. 오잉? 이 맛을 진짜 기대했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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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그 찰옥수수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거의 순한 맛 같은 느낌? 음, 이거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 위에서 엄청 질척이고 중간중간 씹히는 옥수수가 킥이에요. 음, 옥수수 크림 스프 맛? 맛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음, 확실히 이츠오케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덜 달아서 너무 좋아. 밑에 시트 먹어볼게요.
음, 음. 역시 요거트랑 같이 먹어야지 꾸덕한 맛이 살아. 음, 맛있다. 음. <laughs> 맛있는 걸 좋아한다는 건 진짜 큰 복인 것 같아요. 몰랐으면은 이런 작은 행복도 없었을 거 아니야. 못 느꼈을 거 아니에요. 전 그리고 아침을 진짜 맛있게 먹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더라고. 아, 아침 진짜 맛있었다 이러면서 막. <laughs> 그리고 토요일 아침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콩콩팥팥이 금요일 밤에 하잖아요. 그걸 했으니까 그거 보세, 보면서 먹을 생각에 아주 행복해해요. 이 크림이 너무 맛있다. 퍼먹고 싶어. 음, 쫀맛. 콩콩팥팥 봐야지.
아, 진짜 웃기다.
그냥 주얼리 하면 좋겠다.
뭘 할까요?
오트밀 크럼블도 너무 맛있어.
하자. 잡초 같이 뽑기로 하자. 다 뽑아달라고. 잡초 뽑는 거 다 같이 도와주시고.
다 같이?
다 같이 아니야? 다 같이. 그럼 이게 오랜만에 방송.
우리는 그냥 다 준비하고.
야, 이거 너무 세다. 그럼 우리 그냥 마무리까지 찍고.
소감은 뭐 우리 택배로 나중에 보내.
택배로?
그렇게 쌀쌀맞게 그렇게.
우리 다 찍으라고?
내일.
음. 아무거나 해.
아, 나 못할 것 같아.
너무 긴장돼. 회사 바꾸면 안 돼.
공주 확 터져야 돼.
안 돼.
꿍하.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 <laughs> 방금 하울 촬영 하나 하고 오늘 친구 만나러, 윤정이 만나러 사당 갑니다. 하하. 힐링의 날. 이렇게 입고 가방 입고 나갈 거예요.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하울 영상으로 보자 보자.
우리 주문할까? 우리 네, 우리 샌드위치?
결정하신 말씀해 주세요. 응.
샌드위치 한 개씩 먹고 이거 요것저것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래?
그래요. 저는 지금
너 이렇게 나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도 되는 거야? 나 이거 너무 궁금했는데?
맛있더라.
맛있어? 너 브이로그에 나온 거 봤어.
맞아.
나도 있는데 나는 별거 아니고 이거야. 보이나?
뭐야?
이거는 내가 그때 너한테 보내줬던 이거 뜯어봐봐.
응. 열어봐.
응.
뭘까? 상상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머플러.
뭐야? 설마 목에 목에 하는 거야?
어.
아,
<laughs> 아, 왜냐면은 내가 이- 나도 이거 있거든.
아 진짜?
근데 너한 나도 괜찮은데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
너무 예쁘다.
근데 너가 딱 이런
너무 예쁜데? 지금 당장 해볼까?
응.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 지금 약간 너무 맨투맨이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너가 하얘니까. 야, 귀엽다. 야, 잘 어울린다.
오, 헉, 예쁘다.
야, 이쁘지, 이쁘지.
어.
너랑 잘 어울린다니까? 응. 왜냐면, 이런 거.
우와, 나 감동받았어.
<laughs> 왜? 어때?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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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상품 같아.
근데 이거랑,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
왜?
이게 약간 크림치즈 같아서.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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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음,
완전 감자인데, 완전 감자?
감자다, 감자.
음. 맛있는데?
비 오는 날.
이런데 집 근처에 있으면 진짜 난 맨날 올 것 같아요.
나 맨날 올 것 같은데?
<laughs> 여기 그래서 혼자 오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 오면은 맨날.
맞아, 내 친구도 그래.
음. 음. 음.
I'll visit soon. All right? It's all right. Don't worry. I should fetch the eggs.
You can, but you won't. Anne, please see to it that.
오 예. 진짜 맛있어요. 이츠베로 신제품 좀맛 무조건 같이 구매하세요. 그치 꿍아? 요즘 제 애착템, 겨울 필수템이에요. 작년에도 이번에도. 음? 귀여운 털복숭이.
음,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진심으로. 음, 음, 엄청 맛있는 영국 버터 시나몬 스콘 느낌? 런닝원. 여러분, 저는 과제하고 일 좀 하다가 이제 일정 보러 갑니다. 새로운 취미를 하러 가요. 바로 현대무용. 저번에 제가 현대무용 공연 보러 갔다가 너무 취저를 당했어가지고 너무 감명 깊게 무드가 계속 바뀌었어가지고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모든 경험은 쓸모없지 않다. 가볼게요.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목도리랑 이렇게 입었어요. 나가볼게요.
씻고 와서 뷰를 탈 준비. 여러분, 저는 오늘 미팅 가서 준비를 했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초록초록하게 입었어요. 머리는 단정하게 하고 목도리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기, 최부장 얘기했어요? 오늘로 나머지 월요일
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 머쉬룸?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이거, 이거. 버섯, 네.
어, 그때 먹었던 거 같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응. 어, 이것도
음.
오늘도 사장 선물 보따리예요.
어?
<laughs> 제가 일본 가서 응,
응? 아, 어.
<laughs> 아니, 갔다 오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또 선물.
한번 열어봐봐요. 네.
뭐야?
한번 봐봐요.
뭐지? 어, 되게 예쁘다.
오늘 시연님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아, 너무 예뻐요. 저, 저 너무 좋아요.
아, 차 딱 집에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거는 그 제가 그 오사카 갔는데 너무 시연님이랑 저랑 갔으면
왜요? 네. 뭐예요? 우와! 세상에. 어머, 어머. 대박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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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다 걸어드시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제가 교토 갔을 때, 음, 교토 갔을 때 딱
저 이런 거 진짜 오, 아, 봤어요.
요거는, 요거는 어머니.
예쁘더라고요. 버섯 콩피 샌드위치, 비트 후무스 샐러드에 빵 추가, 그리고 비건 요거트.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아, 맛있겠다. 아,
아침 드시고 오셨어요? 못 드시고.
저 아침 안 먹었어요.
음.
어제 이렇게 분짜 같은 거 시켜 먹었거든요.
음, 진짜 집에서 혼자 드셨어요?
<laughs>
음.
아라시야마 혹시 가보셨어요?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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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갔어요, 갔어요. 너무 좋죠, 거기.
근데 저는 딴 데 청수사랑 이런 데는 입구에만 가면 뭐 안 되는 게 되게 많아서 원래 일본이 원래 그런 게 많은데 이제 그런 걸 하나도 이제 드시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가다가 마크로비오틱 식당이 있어가지고 이제 처음 드셔보시고 예.
음. 그러게요. 오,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셨네, 여행 가서.
완전 콩고기로 이제 함박 스테이크 하는데 이제 콩으로 만든
음, 음. 되게 아, 그쵸.
진짜 맛있다.
여기 저 저번에 빵 먹고 너무 반해가 너무 잘 구우세요.
음,
맛있게.
진짜 맛있네요.
이렇게. 음, 음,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 음, 음. 버섯 좋아하시죠?
엄청 좋아하죠.
버섯 향이 너무 좋은데요?
너무 맛있다.
음, 빵이 진짜 맛있다. 음,
음, 진짜. 우리 나는 진짜 시연님이 데리고 가는 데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와보세요. 음, 음.
성공적인 쇼핑. 짠! 오늘의 행복을 나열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이번 겨울 잘 입을 것 같고, 이거 대표님께서 선물해주신 도쿄 갔, 아, 대표님께서 교토 여행 가셨다가 사오신 선물이 너무 귀엽죠? 어떻게 너무너무 소중해요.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헤이네이처에서 이번에 패키지가 바뀌었다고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진짜 잘 쓰고 마켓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섬세하게 다정하게 챙겨주시는 게 너무 감동인 거예요. 손편지에다가 이렇게 제 사진까지 이렇게 인쇄해서 프린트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완전 한국 선물 포장지 같아. 한지같이. 너무 이쁘다. 그리고 이거 제가 길 가다가 샴무니 소금빵 좋아하셔서 사왔고, 이거 아까 거기 핸드 레시피에서 사온 야끼두부 저녁에 먹으려고요. 대표님께서 이 현미커피랑 샴무니 쿠키까지 선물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음, 간식! <laughs> 귀엽죠? 선물 주신 컵에 제 사랑 연근차. 여기에 주먹밥이랑 콩나물국 같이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헉, 주먹맛 대박. 우와, 맛있다. 식 연근차 리필. 딱 맛있어요, 이거. 굿. 완벽하다. Let's 뷰티.
맛있다. 일로와, 콩 일로와. 콩. 앉아. 잘했어.